여러분 안녕하세요. 재영이의 하루입니다. 저 지금 일본에 갑니다. 일본 오사카. 지난번에 제가 유럽 6군데 다녀왔죠. 이번엔 진짜 요즘 제가 일본에 푹 빠져가지고 지금 일본에 갑니다. 딱 거기 일본에 4밤을 자고 올 겁니다. 사실 제가 혼자 여행은 하는 거 아니고 지금 일본에 김아준이라고 옛날에 제 영화에 출연했었던 네, 그 아이 지금 중학생인데 네, 그 아이랑 함께, 그 학생이랑 함께 일본 여행을 시작하려 합니다. 자, 계속 쭉 가볼게요. 네, 지금 게이트에 도착했는데 힘들어요. 게이트로 이동하는데 게이트가 110부터 시작해가지고 맨 끝에가 105라 가지고 네, 이제 오사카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110부터 105까지 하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네, 지금 저 비행기가 바로 일본으로 갑니다. 일본 오사카 간사이. 역시나 한국이랑 일본 가까워서 비행기가 엄청 쬐끔해요. <laughs> 비행기 탑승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와, 기대된다. 네, 지금 비행기 탑승했고요. 자, 오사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지금 오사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금 식사를 하고 나오니까 뭐 그냥 그렇게 빡세진 않더라고요. 그냥 QR코드랑 그냥 뭐 여권만 있으면 딱 그냥 하고 그냥 패스 하더라고요. 딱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일본어, 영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한국어가 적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딱 일본어, 영어, 그 다음에 <laughs> 우리나라 언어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와, 이거 봐도 진짜 일본이 좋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오사카 공항인데요. 와, 생각보다 일본이 나쁘지 않네? 와, 우리나라랑 좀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일본적인 모습으로, 와, 이렇게 약간 뭐야 될까, 일본 국기가 있고. 근데 지금 무슨 전철을 타야 될지 몰라가지고 고민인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이따 봅시다. 근데 지금 기차 티켓을 샀거든요. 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 이거 12시 25분에 출발이 있어서 한번 시간을 봐야겠어요. 한번 봐주세요. Can I question? Where's the train? 아, this train? 아, 저 기차인가? 보시면 여기 한국어 적혀있죠. 한국어 적혀있어 신기하다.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손잡이 신기하게 생겼어요. 네, 진짜 제가 내릴 곳은 치카야가 아니고 덴카차야예요. 죄송해요. 덴카차야? 덴카차야? 그래서 지금 열차를 한 번 더 타고 있어요. 아, 이런. 이번에 진짜 덴카차야 역에 도착했습니다. 진짜야, 이번에. 여러분들, 역을 까먹어서 죄송합니다. 네, 지금 하준이 만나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덴카차로 오는 걸 잘못해서 어디지? 사카이로 가버렸어가지고, 아우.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이 채널의 주인입니다.
아, 뭔 소리야. 하준이만 믿고 갈게요. 하준이가 여기서 한 5학년 때부터 일본 오사카에서 쭉 살다가, 왜 이유는 뭐 묻지 않겠습니다. 사연이 있어서 묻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쭉 살다가 오사카에서 학교 다니고 그래서 지금도 일본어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네. こんにちは.
Who are you?
<laughs> 일본어로 인사해 주세요.
Who are you?
자, 보시면 와, 여기 자전거랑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마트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맥도날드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맥도날드 좀 다르게 부른다고 합니다. 메그나 무슨 뭐 어쩌고 뭐?
마그도나르드. 메가 안 돼. 메가 안 돼.
메가 안 된, 마?
마야. 마그도나르드.
아, 메가 안 된다고 합니다. 마그도나드로 <laughs> 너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메라고
지금 하준 씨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아잉 찍지 마잉.
<laughs> 생각보다 이 오사카가 좋네요. <laughs> 일본 돈이 진짜 완전 가격이 장난 아니에요.
세벼야 되겠다.
만엔이 10만 원이에요. 만엔이 10만 원. 100엔이 1,000원, 1,000엔이 10,000원이 맞죠? 그렇게 계산하면 돼요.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알람 설정. 와, 이 주변 보시면 진짜 우리나라랑 약간 비슷하지만 조금씩 달라요. 나무랑 그 다음에 자전거도 많고 글씨 그냥 다 한자죠. 일본어. 그 다음에 자판기도 있네. <laughs> 여러분, 지금 숙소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숙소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하룻밤 잘 침대, 여기 씻수대, 이거 세수하는 데고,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얼마나 좋은지. 오호호호호. 오, 화장실 특이하게 생겼어요. 변기, 휴지, 변기만 있는 곳이고, 여기 샤워하는 데가 저긴가? 아, 따로 돼 있네. 오케이. 아, <gasps> 와, 너무 좋은데.
오, 나 여기 씻어도 되겠다, 너. 봐봐.
샤워실도 너무 좋습니다. 바디워시랑 헤어 샴푸 다 있네? 오.
와, 진짜 이상하게 하는데.
침대랑 수건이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옷장도 깔끔합니다. 진짜. 와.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열려?
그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laughs> 왜 이렇게 열리냐?
뭐야 이거? 아, 대관이네.
이건 뭐야?
냉장고 같은. 우와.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드라이.
드라이기. 이걸 하게?
오, 잠깐만. 나 칫솔 안 가져왔는데. 와, 나이스.
칫솔도 와, 서비스로. 와, 너무 좋은데 여기? 하준이 저 지금 너무 행복한 표정인데 지금. <laughs> 이쪽도 지금 너무 행복한 표정이에요. 자, 그럼 지금 편의점에 한번 가봐야 돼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여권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여권 하나 잊어버리면 진짜 한국에 못 돌아가요. 게다가 여기는 지금 우리 혼자가 아니라서 여기 부엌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조용히.
차 한 번만 편의점.
일단 편의점을 가야 되는데 편의점이 어디지? 와, 밤의 오사카입니다. 자, 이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전혀 모르겠네요. 여기 음식 가격이 뭐 있으면 800엔, 8,000원. 왜 이렇게 비싸?
원래 비싸.
이거 맛있겠다. 오므라이스. 630엔, 6,300원인가?
그거 작을걸? 어.
6,300원.
요만할걸?
네, 이렇게 그냥 일본 음식 그냥 도시락 같은 뭐 그런 게, 도시락도 있네. 여기 550엔, 5,500원이고요. 다 5,500원이야 이거는. 5,500원. 아, 여기 6,000원도 있고. 오사카에서 사는데 어때요?
한국 가고 싶어요.
한국 가고 싶다고요? 아, 진짜 일본 너무 좋아.
여기다. 여기장.
세븐일레븐이나 뭐 그렇다 치고 일본 편의점에서 제일 유명한 이거. 자, 일본 편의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우리나라 라면인데? 야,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일본 라면이고요.
난 이거, 난 이거.
아, 일단은 뭐가 제일 맛있어 보일까?
이거 맛있겠다. 신라면도 있다. 신라면.
또 맛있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얼마야? 얼마야?
2,540원.
2,540원?
계산이 안 되나? 이게 더 큰 거.
좀 싼 거 없나? 너무 비싼 거 같은데? 아, 잠깐만, 나 장바구니 하나 들어가야겠다. 3,601원?
수박.
야, 너무 비싸. 나 이거 빵 하나 먹어볼래. 나 이거 하나 사야지. 가격 괜찮아, 이거. 지금 이렇게 두 개 골랐고요. 이렇게 골랐고요, 두 개. 아, 이거 그냥 이거 먹어볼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것보단 싸네. 이것보다 싸.
나 이거 맛있네.
아,
참이슬.
미친놈아. <laughs> 야, 오늘만 특별히 비싼 거 사줄게. 빨리 골라.
아니야.
그거 싸네.
더 큰 거 사고.
여기다 넣어.
이거 한 입 줄게. 이거 진짜 겁나 맛있어.
나도 음료수 하나 고를래.
179엔이면 1790원인가?
이거 먹어야겠다. 오케이. 됐지? 117에? 싸네. 골라, 그냥 골라, 그냥 골라. 됐지? 여러분, 지금 편의점에서 먹거리 샀습니다. 보여줘. 네, 먹거리 샀습니다. 저는 일본 컵라면 샀고, 하준이는 불닭볶음면이 먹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비싼 거 사줬습니다.
15,000원.
15,000원. 오씨.
반 올려.
아, 그래도 괜찮아.
박 올려 먹는.
15,000원이면 뭐 그 정도는 뭐. 됐다. 자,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네, 이거는 딸기 주스 같은 거고요. 일본 컵라면. 그리고 이거 하준이가 고른 거. 하준이가 먹고 싶어하는 불닭볶음면 우리나라 라면. 과자 샀고요. 과자. 뭐라고 썼는지 몰라요.
오이시.
삼각김밥. 이게 김이 없어요. 김이 없는 그냥 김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 끓여서 여기서 먹으면 좀 그래서 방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와우.
지금부터 편의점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음료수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딸기 주스인가? 뭔지 모르겠고
저는 레몬.
레몬. 무슨 맛이지? <laughs> 근데 괜찮아.
탄산.
먹을만해. 먹을만한데 하준이가 좋아하는 이 레몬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laughs>
CC 레몬. 진짜 너무 맛있다, 어머니가. 반해버렸어.
먹을만해. 저는 그냥 일본 우동을 사왔고요. 하준이는 우리나라 까르보 불닭볶음면 사왔습니다.
모두가 알 수 있는 그 맛.
자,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우리나라 튀김 우동이랑 맛이 비슷해요. 나 튀김 우동 진짜 좋아하거든. 와, 잘 샀어.
아, 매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 불닭 먹어볼래. 역시나 맵고. 이거는 뭐야? <laughs> 그렇게 매워? 너 불닭 좋아한다며?
좋아하지? 근데 일본에 사니까 매운 걸 못 먹겠어. 근데 맛있어.
자, 유부. 맛있어. 와, 근데 일본 컵라면이, 일본 편의점 가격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너무 비싸요. 특히 이 불닭볶음면이 너무 비싸요. 이거 맛있어? 와, 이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건 뭐야? 와, 와, 칼칼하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소세지 빵 같은데 삼각밥입니다.
그냥 밥.
<laughs> 삼각밥입니다. 자, 하준이부터 먹어보세요.
아니, 뭐가 들어있는 거야. 난 이거.
이거? 아니 뭐 매운 거 먹고 밥 먹으면 그것도 매워.
지금 너무 매워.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밥이네.
그냥 맨밥.
그냥 밥이네. 그래도 맛있어.
그냥 밥.
아, 이거랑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아, 난 지금 매워서 먹어야 돼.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어. 뭐야? 아, 지금 너무 매워하는 건가? 이거 안 매워. <laughs> 먹어.
이거 다 먹어야 돼요.
다 먹어. 밥은 하준이 다 먹으라 그랬습니다. 지금 너무 매워해가지고 지금.
아니, 원래 옛날에 잘 먹었단 말이야, 내가.
한국에서도 이런 거 비슷한 거 많이 먹었는데 진짜 일본에 와서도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구독, 좋아요.
하준이가 이걸 제일 좋아한대요. 레몬 어쩌고 저쩌고 CC 레몬?
응, CCM.
CC 레몬 하준이가 제일 좋아한대요.
이게 중독성이 세다니까.
감자칩인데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뭔 냄새지?
냄새는 그냥 감자칩이야. 괜찮나요? 잘 시켰네. 잘 샀네.
음.
자, 그럼 재영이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짠해!
<laughs>
아, 괜찮습니다.
아, 아니, 제가 불편해요.
알았어. 꺼요, 꺼요. 바보라서 저러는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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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